곡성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예, 여기는 각종 농기구 또 농사용에 필요한 여러 가지 연장들 또 전동 기계도 있고요. 뭐 삽에서부터 괭이, 낫, 톱까지 다 있네요. 만물상입니다. 광주 종합 만물이네요. 이거 뭐 잡는 거예요, 아버지?
고양이.
아, 고양이. 고양이를 너무 많이 잡는 거예요?
너무 많이 예, 종류가.
너무 많이 이렇게 있어. 아, 저 안에 뭘 먹어야 건드려야 이제
미끼를 걸어야 돼.
고양이 있게 또 포획 틀도 있네요.
아까 그러죠. 저기 아까 이게 뜨잖아요. 그 자동으로 내려온다고요.
고양이 포획 틀.
나가라 맞아.
근데 이게 사장님 얼마예요?
35,000원.
35,000원. 그러니까 너무 많아. 고양이랑 막 들개들도 많고.
맞아. 아니 그리고 야생 고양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집으로 다 몰고.
예. 야, 이렇게 각종 연장들 호미에서부터 낫, 조선낫이라고 하죠. 낫도 있고 꼭대기도 있고 많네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이고, 이게 아따 아직도 이렇게 배추를 잘 보관을 잘 하실 때 어떻게 올겨울 추운데 양 고생 많으셨는데 이게 배추가 파릇파릇합니다. 얼마예요? 10,000원. 이게 3개. 이야, 3개, 4개 10,000원씩. 이게 보관 비용도 사실 안 나옵니다. 이게 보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일이 하나하나 이게 또 신문지로 싸고 또 이렇게 해서 아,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통풍이 잘 돼야 되고 이게 아, 좋네요. 대파는 얼마? 5,000원? 야, 근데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제가 엄지손가락인데요. 엄청 크네 이게. 두껍네. 이야, 팔목만 하네. 어쩜 이렇게 여기 하얀 부분이 길어야 되는데, 아, 하얀 부분이 이게 길고 여기는 작고 제대로 이게 A급으로 키웠습니다. 아, 좋네요. 곡성 대파, 곡성 대파. 예, 지금 다 떨어지기 전에 빨리 오셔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곡성 특산품 또 토람도 있고요. 아니 그 가을에, 아니 여름에 저기가 지금도 있네요. 아이고, 옥수수가 깡냉이가 지금도 있네. 보관을 잘하셨네.
18,000에 갖고 가요.
아, 깡냉이도 있고요. 이것은 뭐 무슨 잎인가요?
나물 아주까지 나물.
아, 아주까리, 아주까리 잎. 아, 아주까리 잎 이거 이제 나물로 따서 이게 삶아서 또 말린 거구나 이게. 아, 쪽파도 있고 또 이렇게 은행 다 농사진 거예요.
농사
은행 깐 것도 있고 녹두, 또 이건 그 헛개나무 열매죠.
네.
예, 이게 간에 좋은 헛개나무 열매. 이런 걸 드셔야 진짜 예, 좋습니다.
먹어야 건강해.
건강에 좋습니다. 감말랭이 이런 거 얼마? 5,000원이요? 감말랭이? 10,000원. 꽃감도 10,000원? 네. 꽃감도 이렇게 한 팩에 10,000원이고요. 감말랭이도 10,000원.
판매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리고 또 이건 이제 집에서 직접 키운 알이네요. 10,000원. 한 판에 10,000원이고요. 또 이것은 이제 청계알. 청계알은 20,000원. 이렇게 하루수로 먹습니다. 이거 그냥 저 들기름 넣고 그냥 생계란으로 한 두세 개 먹으면 아주 그냥 힘이 불끈 솟습니다. 한 개씩 먹거든. 아, 이거 진짜. 이야, 대봉시 홍수가 지금도 이렇게 진짜, 아, 좋습니다. 여러분, 홍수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홍시, 대봉시, 빨간 홍시. 지금 추울 때 이거 뜨끈뜨끈한 그냥 그 방에서 수저로 퍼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예, 이게 아이스크림이 필요가 없어요. 이게 자연산 아이스크림. 아, 좋습니다. 토란대 말린 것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예, 특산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사장님 건강하시고 오늘 대박 나십시오. 예, 힘내십시오. 아, 여긴 또 호떡이랑 호떡집이 불이 났네요. 이야. 찹쌀 호떡. 네, 한 개에 1,500원씩, 4개에 6,000원. 많이 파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따, 고소한 냄새가 그냥.
유튜브 찍어요?
예. 아, 겨울에는 이게 호떡입니다. 이게 호떡 하나씩 드시면서 장 보시면은 힘이 솟습니다.
호떡집에 불났어요.
네, 호떡집에 불나서 지금 줄을 서야 됩니다. 줄을. 지금 많은 분들이 줄 서 있네요. 네. 곡성 전통시장 입구에, 예, 맛있는 찹쌀 씨앗 호떡 있습니다. 호떡 전빵, 호떡 전빵이라고 이렇게 호떡 사서, 아, 이렇게 컵에다 들고, 이야, <gasps> 맛있겠네요. 이렇게 드시면은
두 개 하시고.
행복이 따로 없네요.
혹시 뒤에 분은
아, 호떡 익어가는 이 향기가 진동을 하네. 이쪽 지나가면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못 지나갑니다. 특히나 이렇게 쌀쌀하고, 예, 추울 때는
뻥튀기 이쪽에서 계산하시면 돼요.
호떡
이쪽에다 계산해 주세요.
하나씩 드시면서 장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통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예. 통은 야, 이게 조선시대 요강이네.
2,000원 가져가시면
예, 야, 이게
1,000원짜리를 여기다
네, 아이고, 언니 감사해요.
이렇게.
내가 골라줘야 되겠네. 1,000원짜리.
아이고, 추워라. 여기 진짜 엄청 춥네요.
진짜 이모 여기
바람이 진짜, 아, 이게 바람 부는 것이 바람 소리가 그냥 씩씩 나네요. 씩씩 나.
줄을 서는
예, 줄을 서시오. 줄을 서야 합니다. 이렇게 돈은 이렇게 요강에다가 이렇게.
이모 여기다가 비닐을 막으면 안 돼?
아, 나는 막았으니까 상관없는데 손님들도 장난 아니야.
이게 춥겠네.
추워갖고 다 도망가 버려.
추우니까 이게 더 호떡이 이게 땡기는가 봐요.
아니, 그런 것도 있는데.
<laughs>
사장님 휴지 좀 있을까요?
아.
휴지요? 휴지 저기.
네, 이렇게 추운 날은, 예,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예, 밖으로 나오셔서 장도 보시고 또 곡성 명품, 예, 호떡 전빵에 들려서 찹쌀 씨앗 호떡도 좀, 예, 드시면서 한번 활동을 하시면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곡성 전통시장 매월 3일과 8일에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곡성 장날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 대박 나십시오. 네.
이모 우리 다 안 됐어요.